138년 전 1884년에 이 땅에 복음이 들어왔습니다. 전 세계 유례 없는 짧은 기간 동안 한국교회는 놀라운 성장을 했고 세계 교회가 다 놀라고 또 부러워하였습니다. 한국교회가 지난 138년 동안 가장 중요시했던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예배입니다. 한국 기독교는 다른 세계 어떤 기독교보다도 예배에 중심을 두었습니다. 주일 예배뿐만 아니라 주일 찬양 예배, 수요 예배, 금요기도회, 또 매일매일 드리는 새벽 기도회. 한국교회는 어떤 다른 나라 교회보다도 예배를 많이 드렸고 그 예배를 통해서 영적 풍성함을 누려왔습니다. 우리가 연약한 죄인이기 때문에 예배를 통해서 늘 하나님과 가까이 지냈고 말씀을 들었고 기도하였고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한국 선교 초기에 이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변화된 모습을 통해서 주변의 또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교회로 몰려오게 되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게 되고 오늘 한국 교회가 이룩한 놀라운 부흥의 결과들을 우리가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우리 한국교회 이 예배에 가장 커다란 위기가 닥치는데 그것은 바로 2019년 코로나19 전염병 바이러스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코로나19 전염병 바이러스로 인해서 정부는 거리두기를 시행했고 또 모임 자체를 금지했고 그래서 교회도 대면 예배 대신에 온라인 예배로 전환하게 되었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 진행될 것이다 예상과는 달리 벌써 3년여째 우리는 코로나19로 인해서 여러 가지 힘든 상황들을 겪고 있고 또 교회도 예배가 온전히 회복하지 못한 채 여전히 온라인과 대면 예배로 우리도 함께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 상황에서 점점 벗어나면서 이제 우리 한국교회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가장 시급한 일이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예배를 다시 온전히 회복하는 것이다. 물론 온라인을 통해서 예배하고 특별한 방법을 통해서 예배를 드렸지만 다시 예전처럼 예배당에 나와서 대면하며 함께 즐겁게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온전한 예배를 회복해야 되겠다. 이것이 우리 교회 입장에서는 사실 가장 시급한 문제죠. 왜냐하면 한국 교회는 예배로 살아왔기 때문에 예배로 변화가 되었고 예배로 은혜를 받았고 예배로 하나님과의 교제를 가졌기 때문에 이 예배 회복이야말로 한국교회가 다시 살아나는 길이고 한국교회 성도들이 다시 회복되는 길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교단 107회기 총회는 어느 때보다도 복음의 사람, 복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변화된 사람들은 바로 참된 예배자로 다시 회복된 삶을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교단 총회 107회기 주제를 복음의 사람, 예배자로 다시 살자, 그런 의미로 예배자로 온전히 하나님 앞에 서는 그런 중요한 주제를 가지고 이제 1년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복음의 사람, 예배자로 살게 하소서, 이 메시지는 코로나 팬데믹을 이겨나가는 그런 과정 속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우리 평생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우리들이 이 땅에서 사는 삶은 어떤 삶이어야 될까? 바로 예배자의 삶입니다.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것, 이것이 가장 커다란 기쁨이요, 가장 커다란 능력이요, 가장 커다란 행복이라는 것입니다. 시편 50편 5절 말씀에 보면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다 나오기를 원하고 있어요. 한 장소에 모든 공동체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구냐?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사람들이다. 무엇을 통해서요? 제사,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부름을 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서는 것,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고 핵심적인 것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사람들은 결국은 예배자로 부름받은 것이고, 하나님과 예배를 통해서 언약을 맺은 이것을 실천하는 삶이 신앙생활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예배를 통해서 언약을 맺은 우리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 예배, 그것이 뭘까? 그것은 바로 진정성에 있는 거죠. 그 진정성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드리는 예배라는 거예요.
우리가 구약에 보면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렸는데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고 아벨의 예배는 받으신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는 그냥 예배당에 나오면 예배 드렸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어떤 예배는 받으시고 어떤 예배는 받지 않으시겠다 이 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예배 드렸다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렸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것의 핵심이 무엇이라고요? 감사함으로 드리냐 그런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데 그냥 나와 드리는 것이냐, 아니면 지난 한 주간도, 아니면 지난 인생에 내 인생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나를 평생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르시고 그래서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오늘 예배 자리에 서 있는가. 예배자로서 감사가 빠지면 그것은 헛된 예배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경고하셨죠. 헛된 예배 드리지 말아라. 내가 헛된 예배 때문에 정말 너무 마음이 아프다. 헛된 예배 드리지 말고 진정한 예배를 드려라. 가식된 예배, 그 예배가 아니라 진정성 있는 예배. 그냥 몸만 예배 자리에 나오는 예배가 아니라 우리의 몸과 우리의 영혼이 온전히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자세를 가지고 예배하는 것. 그것이 바로 참된 예배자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많은 시간에 예배 드렸냐, 우리가 얼마나 많은 횟수를 예배 드렸냐, 우리가 얼마나 오랫동안 예배 드렸냐, 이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하나의 예배 속에 진정성, 감사함으로 드리고 있는가, 그런 거죠. 내가 기분 좋을 때만 예배 드리냐 이거죠. 예배는 기분 좋을 때만 드리는 게 아니에요. 예배는 건강할 때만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예배는 기분이 좋으나 기분이 좋지 않으나, 예배는 내가 건강하나 건강하지 못하나, 내가 괴로우나 내가 슬프나 내가 기쁘나 이거 상관없이 예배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예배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서 우리와 언약을 맺으셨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은 예배를 기뻐하시고 우리가 언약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을 가장 기뻐하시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높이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것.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높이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예배자의 삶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12장 1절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하나님은 이제 우리가 감사한 마음을 갖고 드리는데 그 감사한 마음에서 더 나가서 우리의 예배가 어떤 예배가 되느냐? 산 제물이 되기를 원해요. 우리가 산 제물이 드리는 예배, 그런 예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구약에서의 제사는 어떤 제사입니까? 양이나 염소를 죽여서 드리는 제사예요. 피의 제사예요. 왜 피의 제사입니까? 생명은 피에 있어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그랬어요. 죄를 진 사람은 결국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인간들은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기회를 주신 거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통로를 하나님께 주셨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제사라는 거예요. 너가 죽어야 되는데 양이 대신 죽는 거예요. 염소가 대신 죽는 거예요. 양과 염소를 잡아서 피를 하나님 앞에 바침을 통해서 내 생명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래서 양과 염소로 하나님 앞에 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죄값을 그 양에게서, 죄에게서 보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해 주시는 거죠. 그런데 이제 신약에 와서는 그 제사가 아니라 우리는 어떻게 해요? 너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진정한 예배자가 되라. 너 자신이 살아있는 제물이 되라. 더 이상 죽은 제물이 아니라 살아있는 제물. 이 살아있는 제물을 뭘 말하는 것일까요? 우리의 삶을 말해요. 우리의 생활을. 우리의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라는 거예요. 주일날 드리는 예식적인 이 예배만이 예배가 아니라 우리가 집에서, 우리가 가정에서, 우리가 직장에서, 우리가 사회 속에서 우리의 일상의 모든 삶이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자의 삶이 되기를 원하고 있는 거죠. 그것이 바로 너희를 산 제물로 드리라. 우리 자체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는 것, 그렇죠?
어떤 특정한 시간, 주일 예배 시간, 또 수요일 날 새벽 시간만이 아니라 평생의 모든 삶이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그런 예배가 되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감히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우리들, 죄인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이제는 영과 진리로 성령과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가 예배할 수 있는 예배자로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제 내 맘대로 사는 것이 아니에요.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한 거죠. 그래서 로마서 12장 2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새롭게 된 우리들, 이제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까? 이 세상과 똑같은 삶을 살면 안 돼요. 이 세상의 세대들, 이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 방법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이 세대들을 본받지 말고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 구별된 삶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것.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가 분별해서 그들과 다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그게 바로 오늘 하나님의 자녀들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의 예배는 예배당이라는 이 장소에서 벗어나서 일상이 예배의 장소고 일상이 예배의 자리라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얘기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냥 주일 예배만 많아서 예배 잘 드리면 된다, 이게 아니라 이제는 너가 산 제물이 되어서 너의 삶 자체가 가정에 있든지 직장에 있든지 교회에 있든지 어디 있든지 내가 어디 있든지 그 자리에서 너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라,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세상의 원리와 하나님 나라 원리는 다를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의 원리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원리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원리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 다 담겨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아버지의 역할은 뭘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아내의 역할은 뭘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자녀의 역할은 뭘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웃의 역할은 무엇일까? 이 성경에 하나님 자녀로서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지 모든 영적인 원리들, 하나님 나라의 원리들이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의로운 뜻이 어디 있는가 분별해서 우리는 세상 사람과 다른 정도가 아니라 세상 사람들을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소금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녹아지는 거예요. 녹아져서 어떻게 합니까? 부패를 막는 거예요. 이 세상이 더 이상 죄악으로 가득하지 않도록 우리를 통해서 썩어져가는 이 세상을 막는 그런 역할을 하기를 하나님 원하시는 거예요. 소금의 또 다른 역할은 무엇입니까? 맛을 내는 거예요. 소금이 녹아져서 음식 속에 스며들어서 그 음식에 맛을 내게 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이 세상 사람들과 구별돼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로 사는 사람들은 세상 속에서 맛을 내는 사람들. 그 맛이 어떤 맛입니까? 하나님 나라의 맛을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늘 제가 강조하지만 교회가 뭐냐? 다른 것 없다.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는 것, 이게 교회다. 우리가 소금이 된다는 것은 바로 맛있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삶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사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이게 하나님이고 이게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을 보여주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온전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서 가장 중요한 것이다. 또 예수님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셨잖아요. 빛은 뭐예요? 어둠을 물러가게 하는 거예요. 더럽고 추한 모든 것을 다 드러나게 해서 다 사라지게 하는 거예요. 이 빛은 사람들을 따뜻하게 해요. 이 빛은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갖게 하는 거예요.
너희가 세상의 빛이다. 이 온 세상에 우리를 통해서 무엇이 거짓이고 무엇이 악인지 보여주게 하고 무엇이 선인지 보여주어서 더러운 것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빛이신 주님을 따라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그런 본을 보임을 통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빛, 의의 빛, 그 빛을 따라 걸어갈 수 있도록 그 모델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성도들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모습입니다. 우리를 거룩한 산 제물로 불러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의 삶을 온전한 예배자의 자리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산다고 한다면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복음이 선포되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온전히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들, 그 사람이 바로 복음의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들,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진정한 자녀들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장로교 교리들을 가장 잘 요약해서 정리해 준 것이 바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입니다. 우리가 잘 모르니까 문제를 주고 답을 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의 첫 번째 제목이 뭐냐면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이 대답을 어떻게 얘기하고 있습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또 하나의 목적은 뭐예요? 영원토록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거예요. 손주 보신 분들 손주만 보면 즐겁잖아요, 그죠? 손주만 보면 그냥 자랑하시잖아요, 그죠? 그냥 손주 자체를 즐거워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하나님 자체를 즐거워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 그게 기쁜 거예요. 어떤 이유가 없어요. 손주가 이쁜데 이유가 있어요? 이유 없어요. 내 손주니까 이쁜 거예요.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거 이유 없어요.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모습들이에요. 사랑하는 원미동교회 성도 여러분, 복음으로 예배자의 삶을 산다는 것, 이것은 우리의 당연한 의무이며 책임이에요. 또 우리 교단의 1년 107회기 주제뿐만 아니라 우리 평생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운 삶을 살게 된 우리들, 이 땅에서 영원토록 참된 예배자로 우리의 삶 속에서 예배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참된 예배자의 모습이고 참된 하나님 자녀의 모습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화로워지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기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